오케이.
좋아 좋아 짧게 짧게.
자, 크게 가지 말고 동건 씨. 오케이. 그렇지.
가드 버텨봐.
가드. 그리고 자, 보고 오케이.
살려봐 잽.
자, 침착하게 보고 보고 오케이.
그만 짧게.
그렇지. 느긋하게 맞아도 안전하게 맞아줘. 안전하게. 안전하게 맞아서 괜찮아.
치고 흔들어.
괜찮아. 자, 맞을 건 맞아줘 그냥.
치고 흔들어. 치고 흔들어.
그렇지.
아 상대방 팔이 기네.
아.
치고 흔들어야지.
자, 맞을 건 맞아줘. 오케이.
치고 흔들어.
자, 침착하게. 그래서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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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그렇지, 그렇지.
오른손 바디 먼저 가. 오른손 바디 먼저.
자, 보고, 보고.
오른손 긁고 올라와 긁고.
자,
아래 긁고 올라가.
보고, 보고, 빵, 빵.
오른손 아래로 가야 돼.
그렇지.
지훈 아래로.
자, 자, 자. 자, 자.
제 1년 했는데 프로 준비하고 있어.
Low blow, low blow. 침착하게, 침착하게.
예, 원래 이번에 데뷔할 거야.
보고, 보고.
조만간, 조만간 데뷔할 거라고.
그렇지.
소방관이.
자, 보고, 보고, 침착하게. 안전하게 맞아. 그렇지, 안전하게 막아.
오른손 먼저!
안전하게.
아래 먼저 가봐, 아래 먼저!
괜찮아? 괜찮아? 침착하게. 잘하고 있어.
치고 앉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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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1년 중학교
자, 동건 씨, 자, 침착하게. 그렇지, 잘했어.
소방관이야, 소방관.
자, 자, 보고, 보고, 보고.
만석치하고 만석.
자, 자, 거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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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이.
더블 쳐봐, 더블!
그렇지.
지훈아, 두 번씩 가야 돼.
자, 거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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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이.
한 번 안 갔잖아. 그렇지, 두 번씩 하나 더 올려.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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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잽 살려, 잽.
그렇지.
잽 살려.
자, 동건 씨 잘하고 있어. 보고, 보고, 그렇지.
걸어, 같이. 계속 걸어봐. 계속 걸어.
위아래. 자, 잘하고 있어. 자, 자, 괜찮아?
바디까지.
괜찮아? 그래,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잘했어. 글러브.
한 번에.
잘했어. 아. 아, 편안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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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안하게,
오케이.
편안하게.
맞춰달라는
자, 동건 씨 편안하게. 그렇지, 잘했어. 그렇지. 자, 동건 씨 편안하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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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안하게. 어, 어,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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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하게 막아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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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자, 무릎 좀 낮추고, 낮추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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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동건 씨. 자, 자, 괜찮아요. 오케이. 보고, 보고, 발 한번 살려주고, 발, 동건 씨 발 한번 살려주고. 그렇지. 발 한번 살려줘. 발, 발 한번 살려줘봐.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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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자, 리듬, 리듬. 원래.
하던 거. 원래 하던 거. 자, 템포 바꾸고. 자, 그렇지. 원래 하던 템포로. 자, 자, 흔들어주고. 그렇지. 보고, 보고, 보고. 자, 그렇지. 동건씨 발, 발, 발 살려줘, 발. 발, 발. 좋다, 좋아. 발, 발, 발. 오케이. 그렇지. 발, 발.
머리 머리 위까지 가라고 위까지.
로브가 많은. 네, 네, 자, 자, 괜찮아요?
몇 살이에요? 이게 몇 살이에요? 몇 개월?
1년 6개월. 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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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하게.
먼저 가 먼저. 예, 조금 더 러닝 거요. 1년 했어요, 1년.
잘했어. 동건씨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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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소방사. 이번에 데뷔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예, 잘해요.
괜찮아?
김천은 한 번도 안 하는데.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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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자, 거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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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이.
예, 이사 가겠습니다.
자, 오, 괜찮아, 괜찮아. 자, 괜찮아. 받아주는 거 받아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초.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잘했어. 자, 자, 안 날라게 만들어. 안 날라게 만들어. 그렇지. 잘했어. 끌어당겨, 끌어당겨, 끌어당겨. 끌어당겨. 오케이. 잘했어.
끝났을까?